예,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오늘 삼월 십팔일 지금 세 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어, 가까이 왔는데요. 어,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또 오늘 뭐 이쪽에 제이더블유 홀딩스 때문에 전화들 엄청 나와, 와가지고 제가 <laughs> 장중에 방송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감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했는데, 음, 글쎄 뭐 지금 그 이쪽에 여러 가지 루머들이 막 돌고 있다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글쎄요, 제가 오늘 그, 그 이쪽에 어, 무료 카톡방에서는 그 얘기 해드렸거든요. 예, 제이더블유 홀딩스가 관리 종목에 들어간 거는 우리 유튜브로 일, 저기 삼월달에 그죠? 예, 관리 종목에 들어가면서 그거 왜 들어간지를 제가 알려드렸고요. 예, 제이더블유 홀딩스가 문제가 아니고 자회사, 그죠? 어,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 이제 관리, 관리, 관리 종목에 들어가면서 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도 실적은 좋은데 손자회사, 어, 손자회사가 지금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 지난번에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이 관리 종목에서 벗어났죠. 그죠? 손자회사 이제까지 어, 얘기가 나오면서 다 정리가 다 됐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주총에 앞두고요. 월요일날 제이더블유 홀딩스가 어, 이쪽에 그 회계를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음, 아마 거기서 그런 얘기들이 좀 설왕설래는 되겠죠, 장중에. 그죠? 혹시라도 또 들어오는 소식 있으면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지만, 저는 글쎄요, 이번에 마지막 악재가 아니겠느냐. 아무튼 오늘 주가가 단기 고점 부담을 보이는 시점에서 울고 싶을 때 빰때기를 좀 맞았어요. 혹시라도 일부 매도하고 기다리신 분 있으면 어, 또 다음 주에 또 사실 준비 한번 하셔야죠. 그죠? 악재가 반영이 됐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무튼 근데 시장 분위기가요, 지금 종합주가 지수는 안 빠져요. 그죠? 오늘도 십이 포인트 올라왔는데 특별하게 막 공격적으로 매수해가지고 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좀 아닌 것 같죠? 이번 주에 온통 증권방송에서 얘기했던 이제 뭐 윤석열 테마 종목들, 윤석열 정책 테마 종목들, 예, 공약 테마 종목들 이래가지고 올라왔던 지금 저기, 예, 원전 관련주도 그죠? 아, 이거 지금 고점 부담이 나왔어요. 고점 나오면서 어, 또 <laughs> 사신 분들 또 이, 삼 일 정도 고생하시게 생겼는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건설주도 그랬고요. 그죠? 예, 그러면서 오늘 또 제약주들이 돌아서 나오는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시장은 자꾸 순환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분위기를 얘기할 때, 예, 시장의 악재가 있고 개별 종목의 악재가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해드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시장의 악재, 시장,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시장 전체적인 악재로 해가지고 어, 빠졌을 때는 매수 기회였다 이런 얘기 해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시장 전체적인 악재는 좀 벗어나는 모습이죠. 그죠? 어, 뭐 우크라이나 얘기도 그렇고 미국 금리 인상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 코로나 확진 환자들이 지금 오늘 뭐 육십만 명 나왔다 막 이렇게 얘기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글쎄요, 여러분들 코로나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드 코로나 종목들 오늘 뭐 제주맥주도 그랬고 노랑풍선, 인터파크 조금 저 마이너스 났는데 지금 매도하시지 마시고요. 에, 코로나 좀 끝나는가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정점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들이니까 어차피 위드 코로나는 이제 에, 감기처럼 그죠? 그렇게 좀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들, 우리가 알고 있는 시장 외적인 부담감들은 좀 지나가는 악재다. 자, 이렇게 예, 좀 정리를 하면 되겠죠. 어때요? 지금 제 얼굴 보시니까 좀 마음 편하시나요? <laughs> 예? 예, 요새, 요새 그 증권방송에서 제가 방송을 안 하니까 예, 얼굴 좀 보자고 그러신 분들 있어가지고 <laughs> 얼굴 보여드렸어요. 박혜원님이 오늘 제일 일찍 오셨고, 이반장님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어요. 어, 카톡방 지키시느라고. 그래도 요즘은 비밀번호 걸어놔가지고 어, 와서 뭐 광고 띄우고 도망가고 그런 거는 참 없다, 그죠? 네, 고생하셨고요. 자, 무료 문자하고 무료 카톡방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사일오 일이삼오로 이름 보내주세요. 혹시라도 여러분들한테 무차별적으로 개미아빠 배현철이 운영하는 카톡방이다 이래가지고 카톡방 주소 보내는 사람이 있으면 다 거짓말이에요. 예, 저 지난번에 그 가짜 그 저기 카톡방 그 올려드렸었잖아요, 그죠? 아유, 진짜 제 이름까지 하고 제 사진까지 붙여가지고 막 했는데 다 거짓말이고요. 여러분들 저 공일공 오사일오 일이삼오로 이름 보내셔가지고 자기 실명 확인된 사람들 제가 직접 카톡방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개미아빠 배현철 삼월 이십일일 대응 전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일일이에요 벌써. 다음 주 월요일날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 오늘 제목은요, 실적 개선 종목 저가 매수다. 그죠? 네, 실적 개선 종목 저가 매수기예요. 오늘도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오백 원 나니까 또 이거 좀 매도해야 되냐고 막 그러는데, 삼성전자 지금 매도하셔가지고 언제 사시라 그래요? 예? 엘지전자 마찬가지고요. 잠시 후에 우리가 이제 그 왜 저평가 국면이라고 하는지 그 얘기를 좀 퍼라는 거 아세요? 퍼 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공부 좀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종합주가지수 이격률 축소하는 행보를 보일 거예요. 종합주가지수는 그렇게 빠지진 않는데, 예, 조금 이제 중장기 이평선 간에 이격률이 지금 벌어져 있잖아요. 예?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책 보고 공부하셔야 돼요. 예? 아셨죠? 예, 제가 공부하라고 자꾸 그러는 건 뭐냐 하면, 저 이제 여기서 이제 떠나면, 예? <laughs> 여러분들 이제 어느 누구하고 이제 매매하실 거예요. 저 이제, 어, 여기 증권계 이제 은퇴하면 여러분들 혼자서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제가 공부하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종합주가 차트 한번 먼저 볼까요? 종합주가 보니까, 지금 이게, 이게 종합주가 차트인데요. 바닥권에서 이천육백 포인트에서 좀 상승을 했죠. 그죠? 상승을 하면서 조금 이제 중장기 이평선 간에 이게 좀 크게 보면요. 예, 중장기 이평선 간에 이격률이 좀 벌어져 있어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크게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여기 그 지금 오일평선하고 이십일평선하고 그죠? 예, 오일평선, 이십일평선이 뭔지 아세요? 아셔야 되는데, 예, 여기 이제 오일평선하고 이 이십일평선이고 오일평선하고 그죠? 이게 좀 이격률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격률 좁히는 이렇게 살짝 조정해 가지고 그 다음에 튀어나가는 이런 모습 나올 거고, 거래량이 좀 늘어나줘야 돼요. 오늘도 보니까 거래가 잘 안 된다, 그죠? 예, 일부 종목으로 좀 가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오늘 내가 아침에 우리 카톡방에다 뭐 올려드렸어요? 오늘 오전에 예, 매매하지 마시고 가서 공원 들고 오세요 이랬죠, 그죠? 자, 코스닥 지수는 조금 더 좋아요. 예, 코스닥 쪽은 아무래도 이제, 예, 이쪽에 그, 어, 외국인들, 기관들 지금 어제 오늘 계속 매수죠, 그죠? 육백억, 삼백억 매수고요. 그 기관들이 오늘 뭐 백삼십억 매도에다가 외국인들이 거래소 천억 매도인데 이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계속 너무 과-, 저기, 어, 외국인들 매도에 대해서, 어, 정도 이상으로 민감해 하지 말자, 그죠? 어제는 외국인들 매도, 매수하는 데다가 개인들이 매도를 했는데 뭐 하루 일일일배 하지 마시고요. 조금 좀 시간 가지고 보면 우리 시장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주식 비중이 최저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예, 삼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한 사십 퍼센트대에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제 뭐 쥐어짜면서 매도했으니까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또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데, 제가 아까 그 우리가 이제 저평가 국면이라 이런 얘기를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요, 어, 지금 화면에 이거 보이시죠? 화면에, 예, 이 주식 교과서, 음, 이거 아까 그 차트 보면서 설명했는데 차트가 안 나오고 이게 나와버렸네, 그죠? 예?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요? <laughs> 차트 보면 내가 실컷 설명했는데 또 다른 게 나와버렸어요. 이게 지금 인터넷이 내 맘대로 잘 안 되네요. 예, 내 말을 잘 안 들어요. 주식 교과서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있네. 지금은 여러분들 화면에 이거 저 차트 보이시죠? 그죠? 예. 그래, 종합주가 차트 다시 한번 설명을 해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이해가 돼야 되니까. 자, 종합주가서 그죠? 여기 보면은 오일평선하고 이십일평선하고 이격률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이제 내려오고 올라오면서 옆으로 횡보하면 이게 나와요. 그러다가 툭 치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는 이제 바닥이라는 의식이 나왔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생각하면 어떠세요? 뭐 온통 악재란 악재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빠졌는데, 야, 여기 내려오면 매수하면은 먹겠다, 그죠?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 이제 학습 효과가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보면 이 외국인들이 거래소에 천억 매도하고 기관들 백삼십억 매-, 매도, 이 마-, 이제, 이제 쥐어짜면서 매도하는 모습이죠, 그죠? 뭐 일조씩 매도하고 칠천억, 팔천억 매도 나오기는 좀 힘들어요.
그 다음에 코스닥 쪽은 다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다. 응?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조금 더 좋죠. 코스닥 지수 볼까요? 예, 종합주가 지수는 이런 모습이고요. 코스닥 지수는 더 좋아요. 예, 뭐, 어, 양봉 양봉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거래량이 좀 들어줘야 돼요. 거래량이 아직은, 예, 부추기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좀, 예, 한계를 좀 보이고 있다. 그죠? 예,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음, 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공부하는 걸로 갈게요. 어, 뭐 시장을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리고 실적, 실적 좋은 종목들 매수 기회다 그랬는데, 실적 좋은 게 그럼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예? 여기 뭐 시장에서 보면 오늘 제목이 실적 개선 종목 저가 매수, 그죠? 예, 거래량 감소하면서 분위기. 그래서 삼성전기, 엘지디스플레이, 한화생명 이런 것들 보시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말, 말 드릴 것도 없잖아요. 예, 제약 창투사, 예, 오늘 제약주들 또 조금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보통 보면은요, 이번 주에요. 한미사이언스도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는 게 나왔죠. 그죠? 이런 게 안 보이던 게 보는 말이에요. 오늘 메다, 메디포스트도 이렇게 쭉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예, 바닥권에서 나오는 그런 현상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조금 지키고 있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 너무 자꾸 매도하려고 자꾸 덤비지 마시고요. 예, 예, 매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은 저기 제약주들, 바이오주들 가져가신 분들은 그냥 좀, 예, 그래, 누가 이기나 좀 해보자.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한데, 이게 저기 한 이 년 동안 고생시키다 보니까, 마음고생하다 보니까 조금 올라오다가 매도 나와서 눌림목 주면 자꾸 또 매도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것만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영진약품이나 이런 것들도요, 지금 매도하신 분들 못 사요. 한 보름 전에 매도하신 분들 못 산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저평가 국면이라는 걸 어떻게 우리가 이제 하냐 보면, 물론 이제 이게 주식이 일 플러스 일이 이가 되는 데가 딱딱 떨어지는 데가 아니잖아요. 공식대로. 그래서 어, 좀 다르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포라는 거하고 피비알이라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얘기를 해주는데, 자, 주식교과서 책 있으신가요? 예? 주식교과서 책 있으시면 빨리 꺼내보세요. 예, 주식교과서. 예, 주식교과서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가 어, 작년에 여러분들 하도 힘들어 하시고 그래서 그동안 교육했던 것들을 묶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주식교과서 책을 하나 써드렸어요. 이거 저기 영풍문고나 뭐 알라딘 이런 데서 사실 수 있으니까 이 책입니다. 예? 예. 또 뭐 책 팔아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면서 책 얘기를 또 한다, 그죠? 근데 이걸 알려드려야 돼요. 왜냐면 자꾸 모르셔가지고 자꾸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나와요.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일을 못하니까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주식교과서 책 중에서 이게 몇 페이지, 몇 쪽이냐면 백삼십일 쪽이에요.
이피에스고, 예, 그 백삼십일 쪽 밑에 보면 PER라는 게 있어요. PER. 이 PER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거 이거 가지고 이제 하는데, 물론 이피에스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도 그 기- 기준을 잡을 수 있어요. 예, 순이익이 얼마 나느냐 이런 것들. 그래서 어, 우리가 자산 가치가 어떻게 되느냐 할 때는 피비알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PER라는 거하고 이피에스는요, 주가 수익 비율, 이제, 이제 니네가 돈을 얼마나 잘 버냐 이런 얘기죠. 돈 잘 버는 애들 밑에 가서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PER라는 거는 price earning ratio라는 모습인데, 어떻게 발음 괜찮아요? 예? 예. <laughs> 음, 현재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눈 건데, 이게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시가총액을 수, 순이익으로 나눈 거예요. 예? 일 년에 나는 순이익을 가지고 시가총액으로 나누면 주당 순이익이 돼 있죠. 되겠죠. 그죠? 시가총액이 뭔지 아세요? 현재 주식 가격을, 예? 현재 주식 가격을 발행 주식수로 곱한 게 시가총액이에요. 이게 이제 크, 크면 클수록 그 대형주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라 이 위 종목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다, 예? 엘지 에너지솔루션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예? 시가총액 정도는 아시죠? 아시면 일 번 한번 쳐보시고, 모르시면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누면 주당 순이익인데, 한 주당 얼마를 버느냐, 얼마 정도 한 주당 버는 비율에 대해 가지고 비율을 나타내는 거죠. 예, 주가 수익 비율이라는 거예요. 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만약에 순이익이 오억이 나는데 시가총액이 일억이라 그러면요, 예? 십억이라 그러면 이거는 이, PER가 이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런데 만약에 이게 그 오억이 순이익이 나는 게 아니고 어, 거꾸로 얘기를 해버리면은, 음? 이게 이억이 이십억이 흑자가 나고 시가총액이 오억이라 그러면 PER가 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업종별로 평균 PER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 평균 업종수와 개별 수치를 비교하는 건데, 이게 이제 업종별로도 PER가 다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 뭐 은행 업종 PER가 전체적인 공통 퍼, 저기 평균 PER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은행 업종의 PER에 비해 가지고 개별 종목의 PER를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요. 전체적인 시장의 PER를 해 가지고 이 저 주가를 이제 지금 얼마 상태에 있는 건지 이걸 가지고 어 개별 종목의 저평가다 고평가다를 발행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히 얘기해가지고 지금 얘기하면 여러분들 이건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주당 얼마를 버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순이익이 얼마 났는데 주가로 나눠보니까 만약에 이가 나왔다. 어? 이가 나왔다 그러면요, PER가 이다 그러는 얘기는 뭐냐 하면 회사에서 나오는 순이익을, 예? 올해 나 순이익 버는 거를 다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예?
이만큼의 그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올, 올해 나온 수익을 지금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면, 배당을 해버리면 이 년 있으면은 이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큼 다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 내가 지금 이만 원에 주식을 샀다 그러면, 만약에 퍼가 이라 그러면 회사에서는 만약에 배당을 다 한다 그러면 나는 이 년, 일 년에 만 원, 만 원씩 이, 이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좀 어렵습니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퍼라는 거는요, 응? 퍼는 만약에 낮을수록, 낮을수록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걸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좀 어렵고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어렵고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음, 볼게요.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 가지고 삼성전자를 볼게요. 예, 삼성전자를 딱 보면 갑자기 공부한다 그러니까 머리 아파지시는 분들 있죠. 예? 머리 아파지시는 분들 지금 손 들어 보세요. 예? 박혜연님 머리 이제 아파지려고 그런 것 같고. <laughs> 예. 이게 비교를 해보시면 돼요. 이게 뭐 이제 여기 그 투자 지표에서 이렇게 보면요. 예, 여기 보면 퍼가 이렇게 이제 이십일, 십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 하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달에 최고가가 팔만 천 원 갔을 때는요, 퍼가 이십일에 이십일 배예요. 예? 그러면 이거는 최저가로 내려왔을 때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왔을 때는 퍼가 십일 점 육이에요. 순이익은 똑같은지 났는데, 그날 그 해에 순이익은 똑같이 났는데 주가가 올라가면 퍼가 올라가 버리고요. 주가가 내려가면 퍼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와 있을 때가 저평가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십일 배 났을 때하고 십일 배 났을 때하고는 이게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구만 천 원이 최고가였는데 그때는 퍼가 십오 점 칠오 배였고 지금 육만 팔천 원대 왔을 때 십일 점 구 배예요. 지금, 지금, 지금 정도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십오 배 정도 나왔을 때가 최고점이었고 십일 배 정도가 최저점이죠. 보통 보면은 이렇게 보면 십일 점 팔, 예? 이 정도 육 점 오까지 간 정도 있었는데 십일 점 팔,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십일 배, 십일 배 정도가 저점이잖아요. 예, 역사적 저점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이 퍼를 비교를 해버리면 이게 저기 유럽이라든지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퍼가 얼마 정도 나오냐면 십오 정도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주식들은요, 우리나라 주식들은, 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퍼가 한 십 점 오 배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주식 사라는 거예요. 미국이나 유럽에 비교해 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아요. 항상 퍼를 수렴해 갑니다. 그 시간하고의 싸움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저것도 한번 볼까요? 이제, 이제 뭐 엘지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엘지전자도 그래가지고 이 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 상장기업 분석에서 이거 보시면 다 나오는데, 작년에 십팔만 오천 원 가지고 갔을 때는 삼십이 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보다도 이건 좀 고평가되어 있는 거죠. 그죠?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최저 십일만 오천 원 갔을 때가 이십 점 사 배인데 거의 반토막이잖아요. 삼십이 배에서 스무 배까지 반토막이 났잖아요. 그죠? 지금 주가가 얼마냐? 십이만 삼천 원이니까 요 정도 한 이십, 한 이 배 정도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저평가 국면에 와 있다는 거죠. 음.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퍼를 가지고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여기 뭐 피비알도 있고요. 예, 퍼도 있고 이피에스, 여기도 이피에스도 있는데 차츰차츰 그런 공부를 좀 하도록 하죠. 오늘은 퍼 가지고 보는 걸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저기 제약 바이오주들이 왜 못 갔었냐면요. 음, 이제 엘엔에프 같은 거 먼저, 아, 이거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 어, 이차전지 종목들 제가 왜 고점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거 보세요. 예? <laughs> 뭐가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응? 예? 에코프로 한번 볼까요? 저거는 이제 저기 기업분할하면서 안 나왔던 것 같은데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 주가가 이렇게 나 구천 원, 삼만 오천 원, 구천 원 이렇게 돼 있을 테니까, 응? 이 지금 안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 물론 이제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이게 삼만 오천 원 정도 갔을 때도 서른세 배였단 말이에요. 이게 아마 칠십 배 정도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응? 삼성전자가 열한 배인데 이런 것들이 칠십 배 정도까지 올라갔단 말이죠. 그죠? 응? 그러니까 고평가 국면이다 하는 얘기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 느낌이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좀 공부할 줄도 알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시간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 천보거든요. 예, 천보도 작년에 올라갔을 때 보면 삼십오만 육천 원까지 가면 팔십일 배란 말이에요. 예, 십오만 오천 원 왔는데도 서른다섯 배예요. 예? 그 자기가 돈은 버는 돈에 비교해 가지고 이거는 좀 고평가돼 있잖아요. 포로 보면은 팔십일 배. 와, 이렇게 생각하면요. <laughs> 간단히 생각하면 만약에 삼십오만 육천 원에 사셨던 분들은 퍼가 팔십일 배니까 회사에서 나오는 이익을요, 몽땅 전 백 퍼센트 다 배당을 한다 그러면 내가 삼십오만 육천 원 정도의 가치를 받으려 그러면 어느 정도 가지고 가셔야 되냐면요, 팔십일 년을 사셔야 돼요. 팔십일 년 동안 받으셔야 돼요. 예? 그런 얘기예요. <laughs> 근데 백 퍼센트 배당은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주식이 꼭 보면요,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퍼가 뭐 낮다 높다 그래가지고 꼭 그렇게 움직인 건 아니지만, 예, 언젠가는 이게 수렴을 한단 말이에요. 팔십일 배에서 뻥 터져가지고 지금 내려왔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거 뭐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 예? 이거 가지고 보면 이 포가 안 나와요. 예? 예, 안 나오는 종, 이거 자꾸 저한테 뭐 저기 뭐 해준다고 자꾸 얘기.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보면은 이백삼십삼 배, 구백사십 배. 왜 그러냐면요, 이게 적자, 적자가 나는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포가 안 나오죠. 돈을 못 버니까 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이익이라도 나야지 포가 나올 거 아니에요. 순이익으로 나눈 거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응? 예, 지금 삼만 천 원이에요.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만 원대 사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육만 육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 기대심리 어떤 재료 가지고 신약 개발 이런 가지고 올라갔는데, 그거는 깨-, 저기 터지죠, 그죠? 예? 터지면 많이 아프잖아요, 터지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저평가 국면이라는 얘기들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가 무조건 저평가 저평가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무슨 다른 사람들은 다 지금 주식시장 나쁘다고 얘기하는데 왜 좋다고 얘기하세요? 저 이거 가지고 보면요, 예, 지금 가슴 설레면서 주식 사셔야 돼요. 응? 근데 현금들이 많이 없으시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셔가지고 뭐 퍼가 어떻고 피비알이 어떻고 이거 뭐 지금 골치 아프다 그러면 상장기업 실적 보셔가지고요, 상장기업 분석 보셔가지고 실적 나오고, 예? 삼 년 적자 난 종목만 아니냐 그러면 눈 딱 감고 가져가세요. 음, 특히 제약주 바이오 중에서 잘 보세요. 예? 녹십자홀딩스 같은 거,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그렇고요. 예? 지금 저는 삼성전자 사실 것 같으면은 저걸 사라 그러거든요. 삼성바이오를 제가 사라 그러는데, 음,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급등하는 거 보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차트 보면서 뭐 설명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잖아요. 예, 보시면 아실 거고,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모습이긴 한데 야금야금 주워 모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저기 신정부에 대한 정책 테마주 있잖아요. 이런 거요. 고점에 잡으셔가지고 난 장기 투자하렵니다 이러시면 굉장히 고생할 수 있어요. 예? 오늘은 또 이렇게 보니까 뭐 로봇 관련주들 삼성전자에서 로봇 했다, 뭐 메타버스다 이래가지고 날뛰는 것들 쫓아가시는데 그거 쫓아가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이제 저점이 나왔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요. 그죠? 예? 포 기준으로 봤을 때 피비알로 하면은 자산가치로 하면은 살 수 있는 종목들 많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항상 이제, 예, 통계적으로 보면, 어, 우리가 그 신정부 앉았을 때는 항상 그 주식이 올라갔었다, 그죠? 새로운 정부가 나오면은 우리가 좀 뭐가 생겨요? 기대 심리가 생기잖아요. 응? 새로운 걸 뭔가를 만들어 줄 거다. 그죠? 새로운 거를 할 거다. 그래서 요새 뭐 아이티 업종들도 올라오고 막 그랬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어, 안철수 준비위원장이 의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제약바이오주들 올해 한번 좀 크게 임팩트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아이티 쪽만 얘기를 하시는데, 그죠? 아이티 쪽이 먼저 올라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우리 이제 포 기준으로 해서 어, 이제 종목 고르는 거 오늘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어요. 어떻게 좀 이해가 되세요? 예, 그리고 우리 방송은 뭐 길게 안 하고요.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사이로 제가 항상 해드리려고. 예? 왜냐면 길게 하면 자꾸 좀 지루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요새 구독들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구독이 구천오백 명에서 안 늘어나고 있는데, 예, 주변에 어려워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구독도 좀 많이 누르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들 뭐 이렇게 광고 봐야지 수익 나온다. 예? 광고 보시는 것만큼 이제 <laughs> 우리 구글에서 뭐 광고를 주는 건 맞아요. 그래서 아, 배 대표 광고라도 좀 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광고 끝까지 보시는 분이 있다 그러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예? <laughs> 예, 그렇게 안 도와주셔도 됩니다. 아무튼 음, 전체적으로 이월 달보다는 예, 삼월 달이 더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삼월 달보다는 저는 사월 달 더 좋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그 의지 가지시고 가시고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음, 박혜연이 다음 주에 빨간 셔츠 입고 나오라고요? <laughs> 설레임 먹어야 돼요. <laughs> 설레임. 예, 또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일오 일이삼 아시죠? 그죠? 예, 여기로 전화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그러면 오케이 하고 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브라보 가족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